안녕하십니까. 프로 오디션 원 출신 팀 크레이지로 이번에 챔피언스리그 참가하게 된 더 바이올런트 문병일이라고 합니다. 케이지 위에서 폭력적인 경기를 해보자 싶어서 더 바이올런트라는 닉네임으로 짓게 됐습니다. 피니셔 선수랑 했었는데 그때 저한테 좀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pounding이 좀 잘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좀 흥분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좀 운이 없게 안면에 업킥 눈을 맞아가지고 그래도 끝까지 싸우려고 했는데 상대분이 링네임답게 피니쉬를 잘 시켰던 것 같아요.
그 경기 이후에 다시 복귀를 하셨는데 이번에 만난 이 선수가 사이보그 선수입니다.
네, 그 진격의 거인 선수랑 시합하는 것도 봤고 했는데 무난하게 다 잘하는 느낌이지만 사실 딱히 특색은 없지 않나 싶습니다. 경기할 때마다 뭐 무표정으로 일관돼서 사이보그라고 지으셨다고 들었는데 아마 제 주먹에 맞으면 표정이 일그러지지 않을까, 로봇답지 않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이보그 허선행 선수입니다. 어, 감정의 변화도 그렇고 뭐 표정 변화도 그렇고 뭐 시합하러 올라갔을 때 뭐 딱히 변화도 없고 그냥 무뚝뚝하고 그냥 기계적인 면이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지었습니다.
원래는 이제 링네임이 사이보그인데 이때까지 시합 때는 그래도 조금 약간 마음이 착한 구석이 있어가지고 사이보그지만 조금 못 때리겠다 마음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뺐거든요. 진짜 완전히 백 퍼센트 사이보그이기 때문에 그런 감정 없이 상대를 무참히 짓밟을 수 있으시겠죠.
아, 예.
<laughs>
이번에는 원래는 이제 아 뭐 시합, 경기, 스포츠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 아, 오늘은 그냥 뭐 상대를 이제 죽이겠다 뭐 그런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우선 계체 실패한 거에 대해서는 상대분과 BLACK COMBAT 시청자분들 그리고 대회사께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원래 근데 이번 경기 정말 뒤 없이 배수의 진을 치고 싸우자, 케이지 위에서 차라리 죽자라고 생각을 하고 왔기 때문에 오히려 더 뒤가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지 위에서 닉네임답게 아주 폭력적인 경기로 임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닉네임 에스피씨 이제 그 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번에도 바이올런트 선수 기억이 잘 안 나게끔 이제 좀 만들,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판정은 없습니다. 살인병기 사이보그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삼 경기 페더급 매치 화이트 코너 더 바이올런트 입장.
이어서 블랙 코너 사이보그 입장. 블랙컴뱃 챔피언스리그 다운드 팀 크레이지의 실브레 칼슨해적단 페더급 매치 Introducing first fighting out of my corner 키 백팔십일 센티미터 체중 육십육 점 칠 킬로그램 프로전적 일 패 블랙컴뱃 페더급 랭킹 이십이 presenting the 팀 크레이지 더 바이올런트 문병일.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corner, 키 백팔십 센티미터, 체중 육십육 킬로그램, 프로전적 이십일 무 상패, 블랙컴뱃 페더급 랭킹 십오 위, presenting 지브라 칼스네적 안 사이보그 허선행.
손 중앙. 버티 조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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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코너.
더 바이올런트 선수는 사백 그램 계체 초과 실패로 라운드당 마이너스 일 점을 감점받습니다.
오케이.
하는 대로 하면 돼. 집중하고.
남은 시간 십 초.
지금 잘하고 있는데 너무 라이트 큰 거 치지 말자. 그리고 상대방 손 떨어지면 눈썹 보면 하이킥. 그렇죠.
그래, 그리고 가볍게 가볍게
눈썹 치면 하이킥. 그렇죠. 어, 가볍게. 어. 이번 라운드 줘도 돼. 그러니까 그냥 받아주지 마.
또 하고서 형이 훅이 안 나와. 형 습관 때문에 안 나오거든. 툭 맞췄으면 원투로 들어가. 알았어? 그리고 너무 일일이 반응하지 말고 주먹 계속 써달라 하지 말고 안 맞아도 돼.
야, 봐봐. 라이트 동작이 너무 커. 라이트 동작이 너무 크니까 상대 주먹 보고 쳐야 돼. 상대 주먹 보고 쳐야 돼. 내가 먼저 들어가면은 다 읽혀 지금.
그 카프 너무 한참 있어. 카프 형만 맞고
나오는 거 보고 쳐야 돼.
이 정박을 깨고 결국 이 삼 경기에서 재밌어지는데요. 이 경기 순서 중요하거든요. 이 다 짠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사이보그 선수의 아주 감각적인 앞손과 카프 킥. 그런데 이거를 맷집으로 씹어 먹고 들어가가지고 뒷손이 쳐지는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바이올런트. 아, 이 두 개의 싸움인데요. 지금 리듬은 사이보그의 느낌인데 이 리듬을 뭔가 인자강력으로 깨 부수려는 바이올런트의 움직임. 아, 이거 끝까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과연 뚫어낼 수 있을 것인가.
오케이. 오케이. 파이트! 천천히 그대로
시간 있으니까 천천히 해봐, 천천히. 천천히. 숨 쉬어봐, 숨 쉬어봐. 괜찮아요? 어, 숨 그, 그 깊게 들어 마셔. 깊게, 깊게. 오케이. 어, 갈비뼈 쪽에 있는지 내장 쪽에 있는지 몰랐는데 저 간 쪽에 딱 부딪혔어요. 많이 아픈데. 어, 쓰러져 있는 건데 어, 문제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아,
그 마음 압니다. 근데 포기하지 마시고도 또 막 저 진짜
아, 내장이 정확하게 들어왔. 와, 진짜 미친 뒤차기 이거. 와, 미친 뒤차기다 진짜. 거의 파이톤? 파이톤 얼굴로 들어갔는데 이거 심지어 body에 들어갔다니까요? 아. 소리가 갈비뼈 부러지는 소리가 났어. 와, 결국은 사이보그의 저 감각적인 타격이 바이올렌트의 그 단단함을 부숴냅니다. 와, 제가 듣기로는 저 사이보그 선수가 스파링에서는 시라 선수도 이겼다라는 그런 카더라가 들리거든요. 야, 이거 그냥 헛소문은 아닌 것 같은데? 강력한 선수들이 점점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 저번에 진격의 거인하고 했을 때 졌잖아요. 그때 엄청 아쉬워했거든. 자기 이렇게 원래 안 싸운다고. 아, 드디어 블랙컴뱃에 좀 익숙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적응했군요.
아, 오늘 약간 등장할 때부터 약간 사이보그 픽했어. 약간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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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네.
야, 표정 봐봐. 진짜 사이보그 같아. 진짜 계속 이러고 걸어다녀. 이러고.
경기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이 라운드 사십삼 초 케이오로 인한 승리는 사이보그 허선행! 승자 사이보그 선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이보그 선수 엄청난 뒤차기가 터져나왔습니다. 오늘 경기 어떠셨습니까?
아, 오늘 경기 아, 생각보다 상대방이 첫 번째 라운드에 무릎을 깊게 넣어가지고 그래서 원래 좀 더 들어가고 싶었는데 좀 더 소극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잽 싸움이랑 카프 킥으로 했는데 상대방이 잽에 라이트를 잘 걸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뒤차기 준비했었는데 라이트 나올 때 뒤차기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약간 휴식할 때 일 라운드 끝날 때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그게 잘 돼가지고 어, 연습, 근데 연습할 때도 킥 위주로 연습했었거든요. 하이킥, 미들킥 했는데 아, 생각보다 이게 제가 킥복싱 할 때는 킥을 많이 썼는데 엠엠에이는 확실히 좀 거리감이 좀 다르네요. 원래 스포츠맨십으로 상대방이랑 뭐 이거는 스포츠다 이렇게 해서 뭐 저 존중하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이 패를 하고 나니까 그런 나약한 생각으로는 안 되겠다, 상대방을 죽이겠다 이런 마음으로 계속 마인드 컨트롤했습니다.
우리 헤드 코치이신 매드조커 관장님께서 항상 그 사이보그 선수를 얘기를 할 때, 아, 사이보그 선수 진짜 잘하는 선수인데 막 스파링에서는 막 같은 팀 식구들 다 압도하는데 케이지만 올라가면 그런 게 안 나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본인의 경기력 한 몇 퍼센트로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오십 퍼센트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사이보그 선수 참 오랜만에 블랙컴뱃에 이렇게 돌아와 주셨는데요. 앞으로의 목표도 한번 들려주시죠.
이거 사실 이번에 코가 부러졌어요. 한 달 전에 스파링 하다가 저기 매드조커님께서 부러뜨렸는데 그래서 병원 여기저 다니면서 그때 수술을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아, 그냥 하면은 운동 못하니까 그냥 이거 이번에 부러지면 해야겠다 했는데 다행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럼 지금 코가 골절된 상태로 케이지 올라오셨네요?
아, 예. 한 달 전에 골절돼가지고 그때 엄청 스트레스 받고 이걸 시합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었거든요. 근데 그냥 하자고 해서 했는데 잘 돼서 다행입니다.
정말 링네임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사이보그 선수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승자 사이보그 선수였습니다. 네, 바이올런트 선수 참 화끈한 경기를 오늘 보여주시면서 팬들에게 인상 깊은 경기를 남긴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어떠셨습니까?
어, 우선적으로 제가 계체를 사백 그램 초과해가지고 상대 선수분이랑 이제 여기 대회사분들 그리고 팬분들한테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바이올런트 선수가 지금 이제 프로 삼 패를 기록하시게 됐는데 한 검정님에게 따로 연락을 해서 정말 시합이 뛰고 싶다라고 이렇게 어필을 해주실 정도로 이 격투기에 참 진심인 것 같은데요. 바이올런트 선수의 앞으로의 목표도 한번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솔직히 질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좀 길이, 이 길이 좀 안 맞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어, 앞으로의 목표는 좀 차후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챔피언스리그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기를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뜨거운 경기를 보여준 바이올런트 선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 어떠셨습니까? 아, 우선적으로 제가 계체를 사백 개를 초과해가지고 상대 선수분들, 상대 선수분이랑 이제 대회사분들 그리고 팬분들한테 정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나.
화이팅, 화이팅.
와, 사이보그 선수 엄청난 경기였어요. 일 라운드부터 서로 타격전 엄청 주고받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아, 상대방이 라이트를 계속 칠 걸 알고 있었는데, 알고 있지만 계속 그걸 맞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맞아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다른 싸움으로 계속 끌고 갔는데, 뒤차기는 원래 준비했었거든요. 뒤차기 상대방이 투 칠 때 여기 비니까 뒤차기를 차봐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마침 이 라운드 딱 초반에 잘 돼서 다행입니다.
오늘 갖고 온 전략이 잽과 카프 킥이었던 것 같습니다. 카프 킥으로도 엄청난 데미지를 줬던 것 같아요.
상대방이 칠 때 다리가 멈춰있으니 계속 카프를 차서 판정으로 갈 때까지 끈질기게 무르고 늘어질라 그랬는데 케이오가 나서 다행입니다.
이제 앞으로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는 이제 제가 전적이 좋진 않거든요. 이제 딱 삼 승 일 무 삼 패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패보다는 확실히 승이 많은 선수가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이보그 선수의 승리로 지금 칼슨해적단의 승리를 굳히기가 들어갔어요. 어떠신가요?
아, 그건 진짜 다행이다. 제가 안 그래도 제가 저번에 져가지고 아, 점수 깎아먹었는데 이번에 케이오로 이겨서 점수를 좀 높게 올려서 다행이다 생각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화끈한 타격전을 만나보셨고요. 어떻게 경기 재밌게 보고 계십니까?
미안해요. 이겼어야 되는데.
네, 좋습니다.
아,
이제.
나 몇 대 맞았냐, 카프. 아, 존나 아파.
카프 삼백칠십 대쯤 맞았을걸요?
삼백칠십 대 맞았어?
네. 잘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말도 안 된다. 어, 어, 예상치 못하게 원래는 상대분이 좀 킥을 잘 쓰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킥 타이밍에 좀 타격을 넣는 거를 생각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잽 타이밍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당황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동작이 좀 커졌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운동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앞으로 많으신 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좀 끝까지 해서 좋은 성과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f you think you better, then battle me. Back up in the mix. Time to turn it up once again. Everything that start gotta end. So don't waste time, get it in. Huh. Why wait? Saying tomorrow, but you got today. Put them excuses away. Pick up the pace. If you really want it, then you gotta chase. Hey, I need a, I need a, I need a whole lot of space. Make some room. I gotta, I gotta what? I, I gotta prove that I'm nothing like you. And I'ma do it. If it's in the way, then we going through it. Like a Peloton, gotta keep it moving. Talk is too cheap, you just gotta do it. You ain't gotta like it cause the stats approve it. Only one way. Gotta bring it straight to their face. Ain't nobody safe. Plus it's only one first place. Know what that means? This ain't a fight, it's a war. We focus on upping the score. If you think you better than battle. If you really with it, then battle me. Just battle me. If you think you better, then battle me.
Only first place finishes, so I seek and destroy every one of my nemesis. My power limitless, and my scorecard is perfect, it don't have no blemishes. No apologies, cause I ain't just, just my nature that makes me a different type of creature. I'm a beater, bona fide gamer. Before you play me, better read the disclaimer.
If you really with it, then battle me.